인솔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혹시 자녀분을 데리고 온 학부모님 계신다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자회사로 갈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갔을 때 이 기관이 왜 저희를 자회사로 보내려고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그들은 책임을 회피하는 수단으로 자회사를 이용하려고 합니다. 이 시설에서 생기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그 책임을 자회사에 떠넘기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체험시설의 운영에 있어서 공공기관으로서 갖춰야 될 덕목들, 공공기관으로서 해야 될 공공서비스를 자회사에 떠넘겼을 때 과연 공공서비스가 나올 수 있을까요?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것을 기존의 많은 공공기관들 자회사가 보여줬습니다. 이런 투쟁에 대해서 국회에서 저기 계시는 저쪽 사무실에 보면 우리가 마음대로 못 들어가는 이사장실이 있어요. 저기 팀장님들만 특별히 갖고 있는 카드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어서 저희는 못 들어갑니다. 저기 안에 계신 이사장이 저희가 하는 이 집회를 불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노동부 장관도 불법이라고 같이 말을 해줍니다. 이것이 현재 문재인 정부 아래 노동부가 가지고 있는 정책의 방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미래 그리고 현재 노동자로 다 살고 있습니다. 우리 학부모 여러분, 인솔교사 선생님도 노동자입니다. 연봉이 내가 삼억이든 삼십억이든 우리는 우리의 노동으로 임금을 받고 삽니다. 그런데 그 노동자가 자신의 권리를 위해서 점심밥도 굶어가면서 이렇게 시위하는 것이 어떻게 불법입니까? 유럽 선진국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노조 활동을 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두 명의 학생이 너는 사측을 해봐라, 나는 노동자를 해보겠다 하면서 노조 활동을 가르치는 것이 바로 선진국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현재 촛불로 만들어졌던 이 문재인 정부 아래서도 이런 노조 활동을 장관이 나서서 노동부 장관이 정당한 노조 활동을 불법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절대 불법이 아니고 미래 우리 청소년들이 본인의 노동을 위해서 자신의 권리를 위해서 어떻게 투쟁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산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파업가 크게 목소리로 외치면서 한번 투쟁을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밥도 못 먹고 투쟁하는데, 시위하는데 잡월드에서 무엇을 했냐면 오천만 원 손해배상 청구를 했습니다. 우리가 영업을 방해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점심때 자유롭게 고객님들 돌아다니고 우리는 밥을 굶어가면서 시위를 하는데 이게 어떻게 영업 방해입니까? 자, 영업 방해가 되려면 저희가 체험을 방해해야 돼요. 어린이 체험관 소리 들리시나요? 안 들려요. 저기서 우리 잡월드 직원이 식당에서 먹는 밥 먹던 아이가 깜짝 놀랐대요. 가서 들어보세요. 안 들려요. 왜 거짓말을 할까요? 왜 그들은 거짓말을 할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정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당한 싸움으로는 저희랑 해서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들은 거짓말로 우리를 속였고 일 차 노사정 협의회 때 당신들 정규직 되고 싶어? 그러면 자회사밖에 살 길이 없어. 직접 고용되면 너희들 공개 경쟁할 거야. 공개 경쟁한다면 너는 그 자리에 없을 수도 있어. 왜? 우리가 말하는 것은 삼백삼십팔 개 비정규직 일자리를 정규직으로 만들어주겠다는 뜻이지 삼백삼십팔 명을 정규직으로 만들어주겠다는 뜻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자리이기 때문에 공개 경쟁이 됐을 때 당신은 그 자리에 없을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을 줬죠. 거짓말입니다. 가이드라인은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거짓말로 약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서 자회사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삼백삼십팔 개 일자리는 삼백삼십팔 개 일자리는 정규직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그 정규직은 우리의 자리입니다. 그 누구의 자리도 아닙니다. 공개 경쟁을 하더라도 칠 년 동안 비정규직으로서 힘들게 현장에서 일했던 우리보다 자격이 있는 그 누구도 없다는 것을 이 정부도 알고 노동부 장관도 알고 저 안에 있는 팀장들, 이사장도 압니다. 그런데 왜 거짓말을 할까요? 거짓말로 우리를 속이면 이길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속을 수 있습니다.
정보는 그럽니다. 정보력이라는 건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공부합시다. 가이드라인 읽고 공부하고 지금 현재 정규직 정책이 어떻게 잘못돼가고 있는지 공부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속지 않습니다. 속지 않고 그들에게 이길 것입니다. 투쟁으로. 노동자는 항상 투쟁으로 이겨왔고 이 문재인 정부에서 이런 저희의 노동자의 정당한 노조 행위를 불법이라고 판결 낸다면 문재인 정부도 기존에 있던 이명박 정부, 박, 누구죠? 박근혜 정부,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촛불로 내려가게 된 정부랑 다르지 않다면 우리는 그조차도 당연히 투쟁으로 싸워야 되겠죠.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너무나 힘든 거 압니다. 지금 천방농성이 오늘로써 삼십육 일째입니다. 뜨거운 날씨에 햇볕 아래서 당직을 쓰시는 분들, 또 자기의 휴무를 반납하고 오늘도 오전에 와서 서주시는 조합원 여러분, 여러분의 힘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을 여러분 앞에 저는 굳건히 맹세합니다. 승리할 때까지 절대 포기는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반드시 이 기관이 제대로 된 공공기관으로서 설 수 있도록 우리 힘으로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들이 칠 년 동안 해내지 못한 일을 우리는 꼭 해낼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구호 한번 또 외쳐보겠습니다. 잡월드는 직접 고용으로 책임, 책임 경영 실현하라. 통곡하는 비정규직 외면하는 노동부를 규탄한다. 촛불정부, 문재인 정부, 노동평등 실현하라.
예, 최근 신문 보면은 문재인 정부 지지율 팍팍 떨어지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집권 여당 지지율도 떨어지고 있어요. 또 왜 그렇습니까? 최저임금 인상하고 비정규직 노동자 눈물 닦아줘서 지지율 떨어지고 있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최저임금 줬다 뺐고 비정규직제로 말만 하고 모조리 다 자회사로 떠넘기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실업이 왜 발생하고 있습니까? 최저임금이 올라서 실업이 발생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조선소 노동자들, 제조업 노동자들 정부가 책임지지 않고 길거리로 내쫓아서 지금 실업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며칠 전에 장관들 불러놓고 이런 얘기했습니다. 고용 문제 직을 걸고 책임져라. 그런 언론 보셨죠? 청와대 직을 걸고 고용 문제 책임져야 됩니다. 어떻게 책임져야 됩니까? 비정규직부터 제대로 정규직하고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야지 이 고용 문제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가 이천십이 년도에 개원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개원할 때 여기 계신 강사 여러분들 왜 간접고용으로 뽑았습니까? 여기서 이 년 일하면은 무기계약 전환을 해야 되니까 그런 무기계약 전환하지 않기 위해서 또 노예처럼 부려먹기 위해서 공공기관이 간접고용을 늘려왔고 바로 이 한국 자벌들도 앞장서서 그런 노력을 해왔습니다. 정말 참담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 아셔야 돼요. 여러분 다음 주 수요일 날 촛불문화제 하고 계획하고 계시죠? 이거 굉장히 많은 노동자들이 지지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 지역에 있는 건설 노동자들, 또 전교조 교사 노동자들, 기아차에 있는 노동자들, 학생들한테 이 한국 잡월드 투쟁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자회사가 잘못했다는 거 알고 있고 여기 계신 노동자들의 투쟁이 너무나 정당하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힘을 모아야지만 이 싸움이 이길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 또 이 싸움이 이겨야지 서울대병원을 포함해서 다른 많은 공공부분의 자회사도 철회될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날에도 많은 연대단체들이 올 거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굳건하게 싸워오고 있기 때문에 이 투쟁이 더 많이 알려지고 있고 연대가 더욱더 확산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전혀 고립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고립되어 있는 건 바로 한국잡월드 이사장입니다. 국민 여러분 붙잡고 누구한테 물어보십시오. 정말 이 자회사 방안 누가 제대로 된 정규직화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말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사장이 취임한 다음에 오히려 우리 노동자들의 투쟁을 더 탄압하려고 하는 그런 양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응답이 어떻게 됩니까? 청와대 이미 이 투쟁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부 이 투쟁에 대해서 한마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노동부 오히려 우리의 반대되는 그런 행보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굳건하게 투쟁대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구월 달에 쟁의권이 만약에 확보된다면 우리의 힘을 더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강도 높은 투쟁을 통해서 우리의 요구를 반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힘차게 투쟁하시고요. 저희도 지역에 있는 연대단체들과 함께 이 투쟁이 승리할 수 있도록 힘차게 연대하겠습니다. 투쟁!
우리 잡월드 분회는 지금 전국의 비정규직들이 연대 지지해주고 계십니다. 단지 거리가 멀어서 본인들이 일하러 못 올 뿐이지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부도 지금 밀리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겠죠. 우리가 월요일날 노동청 앞에 가서 집회를 했습니다. 노동부 장관도 결국은 전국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절대로 들어야 될 상황이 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번 주 이십오일 금요일날 전 한상균 위원장님, 민주노총 위원장님이 오십니다. 얼마 전에 단병호 위원장님이 왔다 가셨죠. 전 국회의원이자 노동계 상징의 노동계 역사이신 분이 와서 저희를 지지해 주셨습니다. 그런 사업장인데 질, 진다? 상상도 하지 마십시오. 그런 사업장인데 우리가 자회사를 밀린다? 절대로 상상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왜냐하면 역사가, 그분들의 노동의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단병호 위원장님이 와셔서 말씀하셨습니다. 투쟁은, 노동자의 투쟁은 사측과 하는 투쟁이 아니다. 자신과의 투쟁이다. 여러분 스스로 지금 본인과 싸우고 있을 것입니다. 혹시 내가 자회사로 가지 않는다면, 내가 혹시 자회사 원서를 안 낸다면 내가 해고되지 않을까? 그것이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절대 그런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저희 잡월드 분회 노조가 있고 민주노총이 뒤에 있고 공공운수 노조가 전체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그렇게 내몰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런 발언을 하기 위해서, 그런 지지를 해주기 위해서 이번 주 금요일 날 제가 참 존경하는 한상균 위원장님도 오실 거고, 또 다음 주에는 여러분 잘 아는 삼성 생명, 아니죠, 삼성 자동차 반올림 농성장을 승리로 이끈 이종남 노무사님도 오셔서 지지 발언 해주실 거고 찾아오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노동의 역사로서 승리하신 많은 분들이 저희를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다음 주 수요일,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민주노총 총파업을 통해서 반드시 잡월드 자회사는 뿌리내릴 수 없다는 것을 천명합니다. 비정규직 철폐 연대가 같이 한번 큰 소리로 투쟁으로 불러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투쟁 두 번 외쳐보겠습니다. 투쟁! 투쟁! 자, 이제.